안녕하세요. 자몽샘의 동화나라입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볼 책은 김영진 글, 그림 미안하고 고맙고 사랑해 입니다. 출판사 길벗 어린이 그린아 산책가자 그린이가 요새 부쩍 통통해져서 주말마다 아빠와 공원을 한 바퀴 돌기로 했어요. 아이 싫은데 아빠는 그린이랑 가고 싶어. 같이 나가자. 공원 한 바퀴 스티커 10개 붙이면 아빠가 그린이에게 선물을 준다고 했죠. 그래도 그린이는 내키지 않았어요. 산책은 지루하고 힘들었어요. 지난주에는 나무 기둥을 집다가 손에 가시가 박혀서 무척 아팠거든요. 힘들면 업어주기 찬스 3번 써. 한 번에 30초씩. 그제야 그린이는 아빠를 따라 나섰어요. 그린이는 아빠와 나란히 공원을 걸었어요. 얼마 걷지 않았는데 벌써 다리가 무겁고 목이 말랐어요. 음료수 자판기가 보이자 그린이는 저도 모르게 그 앞에 멈춰섰어요. 달콤한 탄산 음료들이 그린이를 부르는 것처럼 반짝반짝 반짝 빛났어요. 탄산음료는 안 돼. 아빠가 물 가져왔어. 그래도 그린이는 자판기 앞을 떠나지 않았어요. 그럼 오렌지 주스 마시자. 그린이는 방긋 웃으며 까치발을 하고 버튼을 눌렀어요. 덜컹 소리를 내며 주스가 나왔어요. 둘이는 호수와 벤치에 앉아 주스를 마셨어요. 주스를 맛있게 홀짝이는 그린이를 보자. 아빠는 얼마 전 그린이를 호되게 꾸짖은 기억이 떠올랐어요. 그린아, 그저께 아빠가 소리 질렀을 때 무서웠지? 응, 음, 미안해. 그린이가 무지 큰 잘못을 한 것도 아닌데 아빠가 너무 크게 소리 질렀어. 사실은 그날 아빠 회사에서 안 좋은 일이 있었거든. 그래서 더 화가 났던 것 같아. 미안해. 회사에서 안 좋은 일이 있었는데 왜 나한테 와네? 미안해. 아빠가 어른이 되려면 한참 멀었나 보다. 아빠는 어른이잖아. 그러게. 미안해. 아빠가 그린이 어깨를 꼭 안아줬어요. 언덕길이 보이자 그린이가 외쳤어요. 업어주기 찬스! 아빠는 그린이를 냉큼 업었어요. 언덕을 오르면서 속삭이듯 말했죠. 그린아, 아빠가 비밀 하나 알려줄까? 무슨 비밀? 사실은 말이야. 우리는 지금 코끼리 등을 오르고 있어. 지금 코끼리는 잠자고 있지. 거짓말! 진짜야. 아까 공원 입구에서 12시부터 출입금지라고 쓴 팻말 봤지? 그때 코끼리가 깨어나거든. 그래서 사람들을 못 들어오게 하는 거야. 진짜? 음, 지금 아빠가 조심조심 걷고 있잖아. 쿵쾅쿵쾅 걸으면 코끼리 깰까봐 그런 거야. 그럼 아빠, 우리 오늘 밤 12시 넘어서 몰래 와보자. 너 그때까지 잠안잘수 있어? 그럼. 나밤 중에 잠 하나도 안잔적 있어. 눈 감고 잠자는 척만 하고 있었어. 와, 정말? 아빠는 몰랐네. 언덕길을 내려오자 열매가 주렁주렁 달린 터널이 나왔어요. 와, 이무 엄청 크다! 이건 무가 아니라 수세미 열매야. 한번 만져볼래? 살짝만 만져야 해. 여기 눈으로만 봐주세요. 따지 마세요. 라고 쓰여 있어. 아빠가 그린이를 번쩍 안았어요. 그린이는 수세미 열매를 살짝 만져보았죠. 그리나 비밀 하나 더 알려줄까? 바로 이 수세미 열매가 아기 코끼리들 간식이야. 우와 그린이와 아빠가 연못을 지날 때였어요. 아빠 저기 소시지 같은 거 저거 따줘. 아하 부들 열매 말이구나. 아빠 어릴 때 많이 갖고 놀았는데 저걸로 친구들하고 칼싸움도 했어. 그린이는 칼싸움이라는 말에 두번 업어주기 찬스를 썼어요. 커다란 소시지를 들고 신이 나서 소리쳤죠. 내 칼을 받아라! 그린이와 아빠는 높은 언덕 아래 잔디밭에 도착했어요. 이제 거의 다 왔어. 저 언덕만 넘으면 공원 한 바퀴 다 도는 거야. 그린아, 아빠랑 누가 빨리 올라가나 시합하자. 준비, 땅! 둘은 질세라 힘차게 달려갔어요. 앞서 가던 아빠가 어이쿠 하며 넘어졌어요. 아빠는 그린이와 달리기 시합을 할 때마다 늘 넘어져요. 그린이가 하하 웃으며 아빠를 앞질렀어요. 그린이가 언덕 꼭대기에서 아빠를 보고 손을 흔들었어요. 허허 어, 어, 그린아 어떻게 한 번도 안쉬고 여기까지 올라왔어. 아빠는 그린이만 했을 때 그렇게 빨리 못 올라왔어. 아빠 한번더 시합하자. 준비 땅! 둘이는 세번더 시합을 했어요. 물론 그린이가 모두 이겼죠. 언덕 위에서 잠시 쉬는데 시원한 바람이 기분 좋게 불어왔어요. 아빠는 맛있는 물을 마시는 그린이를 한참 동안 바라보았어요. 그린아, 아빠는 그린이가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준 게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그린이가 없으면 아빠는 아무것도 아니야. 아빠 아들로 옆에 있어줘서 정말 고마워. 그린이가 아빠니 마주보다가 작은 팔로 아빠를 안아주었어요. 아빠가 작게 웃으며 말했어요. 그린이가 아빠를 키우는 건지 아빠가 그린이를 키우는 건지 모르겠네. 엄마가 그러는데 엄마가 아빠와 나를 키우는 거래. 둘은 똑같이 웃음을 터뜨렸어요. 공원을 한 바퀴 다 돌았어요. 집으로 가면서 그린이가 말했어요. 아빠, 맨날 맨날 산책 나왔으면 좋겠다. 그래, 내일 또 오자. 내일은 엄마랑 같이 올까? 햄버거 가게 앞에서 그린이가 아빠를 슬쩍 쳐다봤어요. 아빠가 웃으며 말했어요. 우리 햄버거 먹고 갈까? 정말? 엄마한테는 비밀이야. 아빠가 혼나거든. 꼭 약속! 그린이와 아빠는 새끼손가락을 마주 걸었어요. 그린이가 마지막 업어주기 찬스를 썼어요. 아빠, 이번에는 30초 채는 거 내가 할게. 그래. 알았어. 1, 이 아주 느리게 숫자를 셌어요. 상가를 지나고 집 앞에 다 왔는데 아직 15초도 넘기지 않았어요. 15. 아빠는 벌써 몇 번째, 오, 이상하다. 30초가 이렇게 길었나? 하고 중얼거렸죠. 마침내 그린이가 깔깔 웃으며 말했어요. 뭐가 이상해. 나 하나도 안 이상한데. 아빠는 눈부시게 밝은 그린이 얼굴을 보았어요. 아빠가 그린이를 꼭 안으며 말했어요. 미안하고, 고맙고, 사랑해. 그린이가 현관문을 열자마자 엄마에게 달려가며 외쳤어요. 엄마! 나 햄버거 먹었다! 아빠가 사줬어! 미안하고, 고맙고, 사랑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린이는 아빠와 공원에서 달리기 시합을 했어요. 그린이 아빠가 넘어졌죠. 그린이 아빠는 왜 매번 그린이와 달리기 시합을 할 때마다 넘어지는 걸까요? 그린이는 아빠와 햄버거를 먹고 엄마에게 얘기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아빠와 햄버거를 사먹었다는 이야기를 들은 엄마는 아빠에게 뭐라고 했을까요? 그린이 그리니 아빠는 그린이에게 왜 미안하고 고맙다고 했을까요? <laughs> 오늘의 자몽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